저리
안 먹는 거는 그냥 뱉어요, 그냥.
어,
집에 아직 있어.
그냥 휴대폰을 그렇게 작은 걸 샀노.
잠깐만.
그것도 비싼 거 아니야?
깜순아, 밥 맛있어?
<laughs> 소리가.
동영상 찍고 있는.
지수?
<laughs> 밥 소리가 아주 딱딱 소리.
아, 잠깐.
야, 얼마나 가지고
<laughs> 아,
맛있냐?
떨굴 건데.
안 떨고. 맛있지?
껍데기 까면 안 될 거야.
맛있지?
씹는 소리 어쩔?
아, 아니, 저 이 빠질 때도 안 됐어?
아직 안 빠져요.
이가 빠져요, 개들이?
빠져.
다 빠져.
그래요?
사람, 사람도 빠지는데 뭐.
사람하고 똑같아.
나이 들어서 빠진다고요?
음.
그럼 뭐 이제 뭐, 뭐, 못 씹어 먹어요, 그러면?
음, 그러면 이제 죽는 거야.
그러니까 이제 물르게 줘야지, 이제 밥을.
걔는 십오 년 살면 많이 사는 거야.
여기 칠 년, 눈도 다, 눈도 또
어, 개들이 이빨이 다 빠져버려요?
사람 저기 하는 거
안 보이고,
몰랐네.
뱀, 백내장도 오고 똑같아.
똑같아.
그러니까 백내장 오는 건 봤는데 이빨 빠지는 건 모- 몰랐네.
근데 깜순이가 그 누르고 있으면 안 무거울 것 같아.
뭐 먹어, 그러면 사료는 못, 못 먹나, 사료도? 그때 되면?
이제 물르게 해서 줘야지.
죽처럼 해서 줘야 돼?
응, 응.
아.
사람들이 뭐 똑같지 뭐.
아따. 야, 나 한 입도 맛도 못 봤어, 야.
진짜 맛있게 먹는다. 모기 한 마리 같은 거 간다.
응, 모기였다, 금방.
아, 모기 있구나. 개들도 모기 물리나?
있어.
야, 없이 이건 먹지 마, 떨고.
맞아.